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하고 있는 네모라는 아파트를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한 동에 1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아주 알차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릴 타입은 실평수 35평 되는 타입을 보여드릴 거고요. 차후에는 29평, 이 현장에서 가장 작은 평수인데 그다지 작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차후에는 그 영상도 나오니까 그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현장 주변에는 드론을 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공 영상은 없고 내부 영상 바로 설명드릴게요. 내부로 왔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는 신발장이 3칸이 있어요. 3칸이 이렇게 있고 중간에 이렇게 홀이 파져 있으니까 여기다 액자라든지 차키 이렇게 올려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신발장 이적이 돼 있으니까 그 밑으로 이렇게 신발들 넣으시면 되고 일괄 소등 버튼 잘 돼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이고요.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그리고 방들이 있고요. 아주 이쁜 주방이 있는데 이렇게 거실부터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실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그죠? 거실 자체가 상당히 넓고 바닥 자재죠. 자재 같은 건 폴리싱 타일로 주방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고 더 넓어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트월 자리도 이렇게 투톤으로 잘 되어 있네요. 신경 써서 주셨고 밑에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나무고 이쪽에 금색 테두리로 싹 돼 있어서 포인트를 주셨다. 그리고 아트월도 상당히 넓고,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wainscoting으로 잘 돼 있어요. wainscoting으로 잘 돼 있고 소파 자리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소파 놓고 여기에다가 요즘에 안마 의자 같은 거 넣어도 이렇게 사용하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샤시 같은 경우는 영림 샤시 24mm로 사용을 하셨고요. 프레임은 묵직하니 단열 효과, 방음 효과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 자체가 요즘 트렌드가 매립이 되는 게 트렌드입니다. 집 자체가 넓어 보이고 그리고 깔끔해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간접등들도 잘 돼 있고 포인트 간접등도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이쁜 거실 그리고 아주 넓은 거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이렇게 한번 보고 안방 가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고요. 이쪽 공간은 포인트 벽지를 줬는데 이쪽 공간에 장을 놓으시면 돼요. 장을 이렇게 놓으시고 침대 놓으시고 요 앞에다가 TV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접등 미음자로 되어 있고 그 중간에는 매립으로 된 메인 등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안방 욕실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안방 욕실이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환기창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샤워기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센스 있게 고급스러운 선반 놔주셨고요. 이렇게 수납장, 거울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일 자체도 투톤의 타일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더 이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 거는 비슷하고요. 여기 가장 좋은 건 넓다, 이렇게 보면서 중간방 가볼게요. 지금 중간방인데요. 중간방 자체 이 폭도 괜찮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지금 기장이 상당히 깁니다. 상당히 길어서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고요. 침대에 놓고 책상 놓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앞쪽으로 붙박이장을 하나 해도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 해봤자 한 60cm 나오니까 붙박이장 하더라도 3m가 나오는 기장이기 때문에 아주 넓은 중간방이다. 그리고 간접등 이렇게 잘 달려져 있고요. 메인등 잘 돼 있고, 이제 바로 옆에 제일 작은 방 가볼게요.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이에요. 근데 웬만한 방에 중간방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지금 뭐 가구 배치하는 거는 문제 하나도 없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다용도실이 괜찮습니다. 사이즈 괜찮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대성 보일러 1등급 설치가 돼 있고, 보일러 밑에 세탁기 자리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저 앞으로 세탁기를 놔도 되는데 저기는 그냥 세탁기보다는 그냥 물 쓰는 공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창이 이렇게 잘 달려져 있어요. 제가 요즘에 많이 느꼈는데 이게 환기창 역할도 하지만 생각보다 방음 효과, 단열 효과 끝내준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거는 보면서 시끄러운 현장을 가서 이거 연 거와 안 연 거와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바로 옆에 메인 욕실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넉넉합니다. 넉넉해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고급스럽게 잘 해놨어요. 타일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 사용을 하셨고요. 투톤 사이에는 금색 이렇게 띠로 마감을 해 주셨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 조명을 두 개 또 이쁜 걸 넣어주셨네요. 이쁜 거울 있고 선반, 그리고 저기 수납장 잘 돼 있고 넓으면서 괜찮다, 인테리어 괜찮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나가서 마지막 남은 아주 이쁜 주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과 방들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기본 사이즈는 넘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 상부장과 요 밑에 하부장이 파스텔 톤의 그린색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상부장은 개방감을 좀 줬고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투톤을 주셨네요. 위에 같은 경우는 세로로 된 타일을 쓰셨고, 이쪽은 제가 봤을 땐 인공 대리석 같아요. 이렇게 대리석을 쓰셨다. 이 앞에는 가스레인지, 후드, 흡입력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돼 있어요. 환기창 잘 돼 있고, 불 쓰는 곳, 그리고 이쪽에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아주 넉넉합니다. 그래서 주부님들 요리하는 거 걱정 하나도 없다. 이쪽 공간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키 큰 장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도 수납하실 수 있고, 오븐 자리 이쪽은 나오니까 밥통 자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넉넉한 크기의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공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식탁 대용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 4인용 식탁 이렇게 놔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장 하나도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들, 손님 많이 오시는 분들은 저 공간에다가 식탁 넓은 거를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이제 마무리 해드리고 인프라 설명 드려볼게요. 이 현장 간단하게 마무리 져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부천 내에서도 거실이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타입, 이런 거실이 큰 타입 보기 힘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학교를 설명드릴게요. 학교는 도보 5분 거리에 고리울초등학교 그리고 고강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습니다. 중학교는 수주중학교, 고등학교는 수주고등학교가 근방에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교통을 설명드릴게요. 신월동 버스 차고지가 있는데 거기까지 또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도보로 한 1, 2분 정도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시고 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5호선 화곡역이라든지 9호선과 5호선이 같이 있는 김포공항역이라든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생활권 설명드리면 현장 바로 한 3, 4분 거리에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재래시장이 있고요. 재래시장 바로 앞에는 일반 음식점, 그리고 마트, 병원, 은행 이렇게 골고루 있으니까 생활권 걱정 없고요. 큰 마트를 이용하시고 싶다 하시면 버스를 타시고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화곡동 이마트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식품관이 있으니까 그 이마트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울 홈플러스도 이용이 가능하시고, 서울 쪽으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롯데몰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면 롯데마트, 롯데백화점, 롯데아울렛 이렇게 골고루 있으니까 손쉽게 이용이 가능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이 아주 넓은 타입입니다. 여기는 네모라는 아파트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